자신 있는 분들은 여러 개를 뽑아가셔도 됩니다. 민호 씨, 그걸 중간을 꾹 누르면 돼요. 좋아요. 나는 무조건 미션 자신 있다 그러면 여러 개 가져가셔도 됩니다. 수빈 씨. <laughs> 그래, 수빈 씨 너무 고생했어요. 진짜 쫙쫙 돌려주세요. 이게 운 좋으면 막 두 개도 나올 수 있고, 좋아요. 두 개 가져갑니다. 자, 승호 씨. 자, 나나 씨도 와서, 막 계속 돌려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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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승호 씨, 뭐 굳히게 하게, 지금 몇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를 가져갑니까? 자. <laughs> 네 개, 자. <laughs> 근데 가져갔는데 미션을 클리어 못하면 100점씩 차감하겠습니다. 자, 가져가시면 됩니다. 네, 편하게.